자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제가 드디어 썬브레이크로 넘어오면서 상위를 마무리 짓는 활 장비와 어, 썬브레이크 시작하는 활 장비 간략하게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저는 라이즈를 깨는데 어, 요정도 장비, 뭐 종결 장비까지 맞추지도 않고 충분히 가능했고요. 썬브레이크로 넘어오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장비를 많이 안 맞췄습니다. 체술이랑 연사화살 강화 정도만 띄워주면 그래도 라이즈를 깨는데 무리는 없었다. 물론 한 사십 분 정도 잡아야 된다는 단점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라이즈를 넘어오면서 우선은 활만 바꿔주었어요. 광석만 캐서 금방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준수한 공격력의 연사활입니다. 나머지 장비는 똑같고요. 장식품만 좀 추가를 해서 달인주 두 개를 더 박아주었습니다. 간파, 체술, 연사화살 강화를 풀로 띄워줬고요. 몇 마리 잡아본 결과 딱히 문제는 없었습니다. 한 십 분, 십오 분 내지로 전부 잡을 수 있는. 썬브레이크 올라오시면 교역선 정도는 전부 뚫어 놓으시는 게 아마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우선 소개드린 장비로 마스터랭크 퀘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초반이기 때문에 무리 없어요. 물론 상위 장비를 어느 정도 파밍을 해 놓으셨으면 마스터 초반이 훨씬 더 수월하긴 합니다. 하지만 굳이 안 맞추고 넘어와도 할 수는 있다. 이렇게 죽으면서 하면 돼요. <laughs> 십오 분 정도 걸리죠. 음, 컨트롤만 잘하면은 훨씬 더 빨리 잡을 수 있습니다. 어려워서 그렇지.
Not getting away!
몬스터헌터 라이즈를 어느 정도 즐겼던 분들이면 당연히 상위 장비가 어느 정도 파밍이 돼 있겠지만, 그게 아니고 썬브레이크부터 저처럼 시작하시는 분들이면 대충 이렇게 맞추고 넘어와도 큰 무리는 없네요. 제 생각엔. 몬스터도 라이즈에서 이미 잡아본 몬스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패턴도 그렇게 많이 달라지진 않았고요. 뭐 좋은 스킬들을 더 많이 띄우고 잡으면은 훨씬 더 수월하겠지만 연사화살 강화, 체술 요 정도만 띄워줘도 저는 부족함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 추가로 저는 간파까지 만렙을 띄웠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럽네요. 자, 십오 분이 안 걸리죠. 상위 후반 몬스터들보다는 세진 않은 거죠. 해서 저는 딱히 뭐 파밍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상위 초중반 장비를 가지고 마스터 초중반까지 진행을 해서 마스터 초중반 장비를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. 안자냐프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죠. 체술이 아주 넉넉하기 때문에 뭐 강사 절 무리하게 머리에 박으려고만 안 하면 그냥 편안하게 때릴 수 있죠. 자, 이렇게 마스터 랭크 삼 랭까지는 아주 무리 없이 진행이 가능한 장비 알아보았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감사합니다.